오늘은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밝히 볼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노라. 자, 이것이 이제 사도 바울의 기도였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에베소서 1장 18절 말씀을 이제 함께 이제 살펴보고 있는데, 특별히 이제 이 하나님의 이 기업 문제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우리는 먼저 이 에베소서의 이 스타트, 이 시작점이 단순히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죠? 우리가 이제 그 에베소 2장 이제 5절에 보면 이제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 다음에 이제 가로로 말씀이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그 다음 구절이 중요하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 그래서 이 기업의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내가 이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이제 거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이후에 이제 6절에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음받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이런 믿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이것은 이제 우리가 어디 이제 여행을 할 때 여권이 있어야 되잖아요. 여권 없이 우리가 비행기 탈 수 없는 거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제 이 하나님의 이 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여권, 패스포트가 뭐냐? 그것은 우리가 이제 구원받았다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함께 일으키사, 이제 함께 이제 일으킴을 받으려면 그 전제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믿음이 전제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이제 함께 일으킴을 받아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앉아 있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기쁨, 감격, 감동, 이것이 이제 믿음이거든요. 예, 바로 이제 여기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 이제 이런 사람들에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하나님의 기업을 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18절을 보면 이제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함이 무엇인지 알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영어 성경을 보니까 이게 그 기업의 영광이 아니라 사실은 이제 하나님의 기업의 영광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그 기업은 하나님의 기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함께 좀 살펴보기를 원하는데요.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그 기업은 뭐냐? 이것은 하나님의 기업이라는 거죠.
자, 우리 한번 마태복음 28장 18절 말씀을 보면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십자가의 구속을 이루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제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셨다는 거죠. 이것은 합법적인 이 통치권을 우리 주님이 얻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 십자가가 바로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합법적으로 받을 수 있는, 받게 해주는 아주 중요한 신적인 장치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십자가에 연합하는 믿음, 이 십자가에 연합하는 믿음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해 죽었다라고 하는 믿음이 아니라, 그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믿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합법적으로 받으셨다는 거죠. 합법적으로 인수하셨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장래에 이제 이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받는다고 했을 때 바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고린도서 3장 21절에서도 보면, 그죠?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이제 이랬잖아요. 만물. 여기 보면 이제 영어로는 all things잖아요. 그래서 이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 이 모든 것을 우리가 이제 상속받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로마서 8장 17절에도 보면 상속자는 곧 하나님의 상속자다. 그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 이 말은 바로 이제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기업을 받으셨잖아요. 기업을 이제 상속받았는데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되었다고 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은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거 아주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모든 기업을 다 상속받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은 뜻은 무엇이라고요? 바로 천국에서 그리스도와 공동 왕이 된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뜻입니다. 자, 또 우리가 이제 이 사도 바울의 서신에서 이 기업에라고 하는 이제 이런 주제를 다루고 있는 성경이 있다면 이제 그것은 골로새서입니다. 골로새서 1장 12절을 좀 보겠는데, 이제 여기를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랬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이 하나님의 기업은 이 빛 가운데 있는 기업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응? 우리가 이 하나님의 기업을 얻으려면 우리가 이 빛 가운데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고 하는 이런 복된 믿음을 갖게 되면 우리가 이제 이 빛 가운데 있는 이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만일 우리가 이 빛 가운데 있는 이런 기업을 우리가 우리의 노력으로, 그죠? 얻는다고 한다면 여러분이 어떻게 빛 가운데 있는 기업을 얻겠어요? 이 빛 가운데 있는 이 기업을 얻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합당하게 하셨다. 그 자격을 부여해 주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빛은 무엇입니까? 이 빛은 바로 이 천상의 빛을 가리킵니다. 이 빛은 이 땅에 있는 그 빛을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그죠? 이 땅의 빛이 어디 있습니까? 그죠? 근데 이 빛은 바로 이 천상의 빛을 가리키는 거예요. 하나님이 바로 어디에 거하신다고요? 이 천상에 거하시잖아요. 하늘에 이 삼층천에 거하시는데 바로 이 삼층천 가운데서도 이 빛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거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있다고 하는 이 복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바로 이 빛 가운데 들어가는 이런 자격을 얻었다는 거예요. 자, 디모데전서 6장 16절을 보면, 그죠? 오직 그에게만, 오직 하나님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우리 하나님 어디 거하신다고요? 사람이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신다는 거예요. 이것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였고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빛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눈으로는 이런 하나님을 볼 수 없다. 그죠? 그런데 바로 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이 빛 가운데 있는 이 기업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셨다. 이 빛 가운데 있는 기업을 얻을 수 있는 자격을 우리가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야말로 이제 은혜이고 은혜 중에 은혜인 것이죠. 우리는 장차 이 빛 가운데 들어가게 될 것이고, 그죠? 이 빛 속으로 들어가게 될 것이고, 이 빛 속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고, 또한 이 빛 가운데 있는 이 기업을 누리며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얼마나 좀 감격적인 일인지 모릅니다. 자, 요한일서 1장 5절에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죠? 하나님 빛이시라는 거죠. 하나님은 조금도 어떤 더러움이나 어떤 부정한 것이나 이런 것이 전혀 없는 이런 빛 가운데 거하시는 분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빛이시라는 거죠. 사실은, 그죠? 우리도 이 빛이 될 때 바로 이 빛 가운데 들어가 영원히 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기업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우리도 이 빛이 된다는 거예요. 응? 바로 이 천상의 빛, 그렇죠? 이 광채가 나는 빛, 이런 이 빛이 된다고 하는 것이고 어둠이 없는 이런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정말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것은 어느 누구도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이러한 이 영광 중에 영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구약 성도들에게는 이런 믿음이 없었어요. 이런 계시가 없었습니다. 오늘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도가, 그죠? 하늘에 들어가서 하늘에 있는 빛 가운데 거하시는 이 하나님의 빛 가운데 들어갈 뿐만 아니라 이 빛이 된다? 이런 믿음은 없었습니다. 이것은 특별히, 그죠? 특별히 이 신약 시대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영광 중에 영광, 최고의 영광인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1장 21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셨다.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이 통치, 권세, 능력, 주권, 이것은 전부 천상에 있는 존재를 가리킵니다. 천상에 있는 아주 권위 있는, 권세 있는 이런 존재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 1장 21절에 보니까, 여기 보면 이제 여러분들 이제 좀 영어 성경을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를 보면 far above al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이 단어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높이 되셨는데 얼마큼 높이 되셨냐? Far above all이라는 단어를 써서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만 아니라 오는 세상에서 far above all 되셨다는 거예요. 높이 되셨는데 어느 정도로 높이 되셨냐? 최고, 최상의 그 높은 자리에 올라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은요, 바로 이 천상에 있는 이 존재들보다 더 높은, 더 높은데 어느 정도로 높아요? 지극히 높은 이런 이 지위에 올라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이 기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들은, 그죠? 하늘에서도 가장 높은 하늘, 그죠? 여러분들이 하늘이라고 했을 때 우리 성경에는 보통 다 이제 단수로 되어 있지만, 그죠? 이 원어 성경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영어 성경, 특별히 이제 킹제임스 성경만 보더라도 이 하늘이라는 단어가 전부 복수형으로 되어 있어요. 응? 여러분이 이제 성경을 보실 때 이거를 좀 눈여겨 보셔야 돼요. 하늘이 하나가 아니라는 거죠. 하늘이 하늘들이 있어요. 그래서 하늘은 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늘은 뭐예요? 그러니까 1층 천, 2층 천, 3층 천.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셋째 하늘, 3층 천에 올라간 사람이에요.
유일하게. 그죠? 우리 주님이 먼저 이 땅에 있을 때 12사도들을 부르셨잖아요. 이 12사도들도 3층천을 올라가 보지 못했습니다. 오직 사도 바울만 이 3층천에 올라갔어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이 셋째 하늘 3층천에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사람이, 그죠? 사람이 얼마만큼 높은 하늘에 올라갈 수 있느냐, 이걸 우리에게 계시해 주는 거예요. 우리 주님도 바로 인자로서, 그죠? 사람으로서, 인자로서 이 셋째 하늘에 올라간 거예요. 이게 비밀인 거죠. 우리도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통해서, 그죠? 하나님이 거하시는 바로 이 셋째 하늘, 3층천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이제 이 그리스도의 승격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승격되셨다. 그리스도께서 얼마만큼 승격되셨냐? 하늘에서 가장 높은 하늘에, far above all, 그죠? 가장 높은 하늘에 이 3층천까지 올라가는, 그죠? 이 정도까지 승격이 이루어진 거예요. 우리도 그리스도와 연합이 이루어질 때 바로 그리스도의 승격에 참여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만큼 높은 사람이 된다고요? Far above all. 이 정도로 높은 이러한 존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 1장 22절에 보니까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그렇습니다. 만물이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발 아래 있는 거예요. 응? 이것은 바로 이 우리 주님이 만물의 통치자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만물의 통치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최고의 기업, 최상의 기업이 뭐라고요? 만물을 상속받는 자가 된다고 하는 이러한 뜻입니다. 이것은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그죠? 이러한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만물의 통치자시죠. 바로 이 만물이 우리 주님의 발 아래에 있어요. 우리 주님은 이 십자가에서 이 승리하심으로써 만물에 대한 통치권을 받으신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가 될 때 바로 우리가 이 만물의 상속자가 되고 이 만물의 이 통치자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룬 교회는요, 이렇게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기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땅을 통치하는 통치권, 하늘을 통치하는 통치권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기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업이라고 하는 단어는, 그죠? 상속 재산이라고 그랬죠? 응? 바로 우리 주님이, 그죠? 하나님의 아들로서 또 하나님의 이 장자로서 이 하늘과 땅의 모든 통치권을 얻는 것입니다. 그 만물이 우리 발 아래에 있게 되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우리가 이 그리스도와 연합된 사람으로서 받는 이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좀 이 4장 10절을 보면, 그죠? 에베소서 4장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모든 하늘. 이 말은 뭐냐면 이제 하늘들 가운데 가장 높은 하늘에 오르신 자니, 이제 이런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도 이 far above all heavens라고 하는 단어가 사용됐어요. 응? 하늘들 가운데서 가장 높은 하늘에 오르신 우리 주님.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서 이러한 이 그리스도의 바로 이 승격에 참여한 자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고 그리스도와 동일시가 이루어지고 바로 그리스도의 이 승격에 참여하게 될 때 하늘들 가운데서 가장 높은 하늘에 오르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하늘에 거한다고 했을 때 하늘이 다 똑같은 하늘이 아닌 거예요. 하늘이 첫째 하늘, 둘째 하늘, 이 셋째 하늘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최고의 복은 바로 이 셋째 하늘에 들어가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바로 이것이 에베소 교회에 허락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이 최고의 복인 것입니다. 하늘들 가운데 가장 높은 하늘인 셋째 하늘, 삼층천에 거하는 바로 이것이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기업, 이 최고의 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 <clears throat> 4장 24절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하나님을 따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구절과 이 병행 구절인 골로새서 3장 10절을 같이 좀 봐야 돼요. 골로새서 3장 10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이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이는 자기를, 이 자기가 누구냐면 사실 새 사람이에요. 새 사람을 창조하셨다는 거죠. 이것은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사실은 옛 창조에 속했던 사람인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연합하는 믿음, 그리스도의 그 죽음에 연합하는 믿음, 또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는 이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새로운 이 창조가, 그죠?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창조를 하셨는데, 새 사람은 곧 바로 이 창조주의 형상을 입는다는 거예요. 이해하셨습니까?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과 완전히 동일한 이런 형상을 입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에베소서 4장 24절을 다시 돌아보면 하나님을 따라서란 말은 뭐예요? 하나님과 동일한 형상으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는 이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린다면 우리가 장래에 이제 셋째 하늘에 이제 올라가게 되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형상이 창조주 하나님과 동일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뭐예요? 지식에까지 완전히 새롭게 된다는 거죠. 우리는 어떤 지식을 갖게 됩니까? 하나님의 지식을 갖게 되는 거죠. 또 우리는 어떤 지식을 갖게 됩니까? 그리스도의 지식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형상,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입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상상해 보신 일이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제 유리바다가 있잖아요. 유리바다. 그리고 그 유리바다 앞에, 그죠? 창조주 우리 하나님께서 그 보좌에 앉아 계시잖아요. 그 유리바다는 뭐예요? 어? 우리가 이 바다를 이제 걸어서 하나님이 그 앉아 계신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요. 그리고 그 보좌 앞에서 우리 하나님을 이제 경배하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마어마한, 그죠? 어떤 경이로운 이런 광경을 목격하게 돼요. 그게 뭡니까? 그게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경배하는 창조주 우리 하나님의 형상과 나의 형상이 이제 유리바다에 이렇게 비춰질 텐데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런 거 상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응? 여러분 한번 이제 요한계시록 한번 읽어보세요. 하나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바로 이 대환란의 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죠? 바로 이 하나님의 그 하늘에서 바로 이 하늘에 펼쳐져 있는 이 유리바다에서 이기고 승리한 이런 사람들이 우리 하나님을 이제 찬양하잖아요. 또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잖아요. 그죠? 바로 이 유리바다를 통해서 나의 모습을 이렇게 비춰보게 될 때 창조주 하나님의 형상을 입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이 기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골로새서 2장 9절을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이제 그리스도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2장 10절, 너희도 그리스도 안에서 충만해졌으니 이랬거든요. 여러분, 도대체 무엇이 충만해졌습니까? 바로 이 우리 주님은, 그죠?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신성으로 충만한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장래에 이제 이 셋째 하늘에 올라가게 되면 하나님의 신성으로 이 충만한 존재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응? 이것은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래서 아다나시우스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 되게 하려 하심이라.
<laughs> 이 교부라고 하는 이 아다나시우스라고 하는 분이 이제 이런 놀라운 말을 했어요. 응? 하나님이 사람 되신 것은 사람으로 하나님 되게 하려 하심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장래에 이러한 존재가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될 건 뭐냐면 우리 주님과 같은 하나님의 신격에 참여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우리 주님이 바로 이 인자로서, 그죠? 인자로서 바로 이러한 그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한 것처럼 우리도 이제 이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가 됐잖아요. 그죠? 바로 이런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서 우리가 장래에 이 삼층천에 올라가서 바로 이 빛 가운데 이제 거하게 되면 우리 또한 그리스도와 같은, 그죠? 인자이신, 바로 사람이신 그리스도와 같은 이러한 신의 성품에 참여한 자로서 이러한 이 신성으로 충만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에베소서 5장 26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이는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신다는 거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된다는 거죠. 바로 우리가 이러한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거룩합니다. 또 흠이 없습니다. 또 우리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심을 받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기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얼마나 참 이 영광스럽고 얼마나 광명스러운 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이런 말씀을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읽으시면서 이런 말씀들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그죠? 우리의 영혼을 터치하고, 그죠? 감격을 일으키고 감동을 일으키는 거예요. 왜요? 믿어지니까. 왜요? 이 성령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다라고 하는 이런 이 복된 믿음을 갖게 되면 그때부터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죠? 이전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이 성경 읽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전과는 다른 경험을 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전에는 어땠습니까? 우리가 이제 거듭나고 또 죄사함 받고 구원받은 것만 알고 있었을 때에는 우리가 어떻게 성경을 읽을 때마다 괴로웠다는 거죠. 그래서 선을 행하고 싶은데 선할 능력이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마음이 답답하고 힘들고 내가 왜 구원받았나 이런 어떤 자괴감도 일어나고 그랬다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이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이 복된 믿음을 가진 이후부터, 그죠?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킴을 받았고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아있다라고 하는 이런 복된 믿음을 가진 이후부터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다르게 읽히기 시작했다고 하는 거죠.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마치 이제 물처럼 작용을 해서 나의 온갖 더러움을 깨끗이 씻어주고 우리가 이제 빛 가운데 거하는 이런 존재가 되었다고 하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데 어느 정도로 가까이 나아갑니까? 바로 우리 그 주님, 응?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고 우리 주님과 온전히 일치가 되는 그 정도까지 나아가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을 그 사랑하시는 자로서 그 품에 품어주신, 그렇다면 우리도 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품에 있는 자가 되는 거죠. 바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이러한 이 성화의 작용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좀 더 거룩해지고 우리가 좀 더 영광스럽게 되는, 점차적으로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해가는 이런 것을 경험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실패하고 좌절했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는 이제 이런 말씀들을 통해서, 그죠? 우리가 이제 점차적으로 우리 주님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워지는 이런 기쁨과 감격과 감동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고 하는 거죠. 이런 것을 더욱더 경험하게 되고 맛보고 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이 완전히 이전하고는 전혀 다른, 그죠? 어떻게 보면 차원이 다른 우리 이런 신앙생활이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로서 우리가 이제 어떠한 존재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행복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더욱 행복한 이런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기뻐하게 되고, 그죠? 그리스도를 기뻐하는 것이 결국 우리의 영적인 힘이고 능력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이 성화의 삶이 사라지는 걸 경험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그리스도의 삶이 재현되는 것을 더욱 더욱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부터, 그죠? 영광 가운데 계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영광으로 영광에 화하는 이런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정말 이 놀라운 어떤 정말 차원이 다른 이제 이런 신앙의 어떤 이 상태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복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러한 것을 이 땅에서부터 묵상해내고 또 이러한 그 하나님의 정말 비밀에 속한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깨닫고 이해하고 이것이 우리의 어떤 기쁨과 감격으로 다가오게 될 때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그죠? 정말 이 충성스러운 하나님의 아들들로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온전히 하나가 된 이런 삶을 재현해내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능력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의 믿음인 거예요. 아멘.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우리가 이런 믿음을 더욱 고백하고 우리가 이 땅에서부터 정말 그리스도의 삶을 실현해내는 재현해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앞에 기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이러한 7가지의 이 기업이, 그죠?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이런 기업에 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르심을 받았고 이런 은혜를 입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 이렇게 더욱 영광스러운 정말 이러한 존재로 정말 복의 복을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